안녕하십니까. 우송대학교 소방안전학부 학부장 이동경 교수입니다. 지금부터 소방안전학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송대학교 소방안전학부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방안전학부는 우리나라 최초의 소방안전관리과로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굉장히 오래전에 우리나라 최초로 개설이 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 야간학과가 개설됐습니다. 많은 국민들의 그 요청에 의해서 소방관의 필요성의 정원에 대해서 충족하기 위해서 야간학과를 개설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도에 우송대학교 사 년제의 대학의 소방방재학과를 개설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어, 이천십구 년에 소방안전학부로 확대 개편하면서 안전공학과를 신설하였습니다. 따라서 소방안전학부 내에는 두 개의 전공이 있습니다. 하나는 소방방재 전공, 다른 하나는 안전공학 전공입니다. 음, 다음 전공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소방방재 전공은, 어, 국가관 전문성을 겸비한 그런 소방 전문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공학 전공은 국가공무원, 그 중에서도 방재안전직렬 공무원과 안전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방안전학부는 소방과 안전을 선도하는 안전전문 기술인 양성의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다음 교육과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공이 소방방재 전공과 안전공학 전공 두 개로 나눠져 있지만은 일 학년과 이 학년 때는 공통과목으로 같이 수업을 받고 삼, 사 학년 때 소방방재와 안전전공, 전공 세 번으로 나눠서 수업을 하게 됩니다. 먼저 일 학년 때는 소방학 개론, 재난안전개론 등 개론 중심으로 기초 교육을 받고 이 학년 때는 안전관리론, 인간공학과 시스템공학, 그리고 위험물질, 소방전기회로, 소방기계 시스템 등 어, 기본적인 과정을 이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공통으로, 어, 소방과 안전에 필요한, 꼭 필요한 그런, 어, 기초 기본 과목을 이수한 후에 삼 학년, 사 학년이 되면은 각각 전공을 선택해서 어, 심화된 교육을 받게 됩니다. 소방방재 같은 경우는 연소실험, 화재경보학, 위험물, 화재 시뮬레이션, 가스안전공학, 소방시설 점검 실무 등 아주 현장에서 필요한 주요 과목들을 교육을 받게 되고요. 안전공학은 삼 학년 때, 사 학년 때는 재난관리론, 기계위험방지기술, 건설안전, 위험성 평가, 사고조사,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등 현장에서 지금 필요로 하는 그런 산업에서 수요가 있는 그런 교육을 받게 됩니다. 어, 국내에서는 현장 학습을 또 실시하고 있습니다. 서울 안전체험 한마당에 가서, 어, 우리가 현장의 체험을 받기도 하고, 그리고 대구 소방안전 박람회에 가서 소방박람 전체에 대한 교육을 받기도 하고, 그리고 나아가서, 어, 어, 우리 안전한국 훈련 현장 실습을 통해서 재난안전의 재능 기부까지도 학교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다음 학부 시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수계 소화 설비, 물을 이용해서 화재를 진압하는 설비를 갖추고 있고요. 가스계 소화 설비, 가스계 소화 약제를 이용해서 화재를 진압하는 그런 실습을 또 하게 되고요. 어, 경보 설비 실습, 화재를 탐지하고 경비하는, 어, 경보하는 그런 장비를 실습을 통해서 익히게 됩니다. 그리고 연소 실험을 통해서 연소 특성, 방염 성능, 연소 분석을 하는 그런 실험도 하고, 위험물 실험을 통해서 일류에서 육류 위험물의 특성을 파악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컴퓨터를 이용해서 소방 도면을 디자인하는 그런 실습도 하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이 훌륭한 좋은 교육을 통해서 취업하는 학생들의 취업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부 취업률로서 공무원 취업률이요, 지금 현재 도표에서 보는 것처럼 약 칠십일 퍼센트 정도 공무원, 희망자 중에서 칠십일 퍼센트가 공무원으로 소방공무원 또는 기타 공무원으로 취업하고 있고요. 공공기관이나 기업체 취업률도 희망자 중에서 이십일 명 중에서 십칠 명 취업하는 팔십일 퍼센트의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기타 취업하지 않은 학생들도 양질의 취업을 위해서 지금 대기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고, 취업을 하려면은 사실은, 음, 저는 취업할 수 있는 그런 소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관련 자격증은 소방방재 전공은 소방설비기사, 위험물산업기사, 가스기사, 소방시설관리사, 위험물기능자, 소방기술사 등 다양한 전문 분야의 자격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안전공학 전공은 산업안전기사, 건설안전기사, 인공광, 인간공학기사, 국제안전보건 자격을 취득할 수 있고, 방재기사, 농작업안전보건기사, 그리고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일과 같은 심사원 자격도 취득할 수 있고, 이후에 각종 안전 관련된 기술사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졸업 후 진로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데요. 먼저 국가공무원으로는 소방공무원과 방재안전직 공무원으로 진로를 선택할 수가 있고, 국-, 국영기업체나 대기업체와 같은 그러한 기관의 공공기관의 재난안전관리자, 대기업의 안전관리자로 취업할 수가 있고요. 소방시설업체에 시공하고 설계하고 감리까지 하는 그런 업체에 취업할 수도 있고, 나아가서 연구소나 교육기관에서 연구하고 교육하는 그런 기능을 담당할 수도 있습니다. 자, 공무원 특 진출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소방공무원 특채 제도가 있습니다. 소방공무원법 제육 조 그리고 소방공무원 임용령 제십사 조에 의해서 특별한 요건을 갖춘 사람에 대해서는 특채를 하고 있습니다. 응시 자격은 소방 관련 학과 졸업자, 소방 관련 전공 사십오 학점 이수자, 그리고 의무소방원, 전역자 및 육 개월 이내 전역 예정자가 지원할 수 있고, 상당수의 그런 소방공무원이 특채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방재안전직 공무원 진출을 국가공무원 오 급 경쟁, 공개경쟁 채용시험을 통해서, 그리고 칠 급, 구 급, 나아가 지방직 공무원 칠 급, 팔 급, 구 급의 방재안전직 직렬이 신설이 되어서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부처별 안전전문가 공무원 특채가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험 과목이 재난과 안전 관련된 공부를 하고, 특채 같은 조건은 현장의 경험, 그리고 안전 관련 자격증이나 이런 전문성을 통해서 특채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방안전학부의 미래 전망은 매우 밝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미래 사회는 안전과 소방 분야의 전문가를 더 필요로 하는 그런 사회가 될 것임이 틀림없습니다. 따라서 인간의 생명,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고 또 안전을 사전 예방하는 데 관심이 있고 그런 봉사를 하고 싶은 학생들은 누구나 저희 우송대학교 소방안전학부에 진학을 하셔서 국가를 위한 큰 그런 역할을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또 그런 좋은 기회가 함께 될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다시 한번 강의실에서 만나기를 희망하고, 또 여러분의 건강과 그리고 안전을 기원하고, 어, 여러분들의 그런 미래, 좋은 진로를 선택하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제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